짜란! 베스트 조끼입니다. 너무 예쁘죠? 실물이 보면 더 예쁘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저는 반팔티랑 지금 같이 코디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버튼은 블루 컬러지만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round neck에 이렇게 엉성하게 이렇게 약간 보일 듯이 이렇게 비치는 게 느낌이 너무 좋죠. 그래서 한여름까지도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소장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옐로우, 블루, 네이비, 그리고 핑크, 그리고 코발트 블루, 그리고 이거 약간 스카이 블루까지 여러 가지 실이 이렇게 믹싱되어서 섞여 있어 이렇게 짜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짜여진 실들이 대부분 가격이 굉장히 고퀄리티예요. 요 제품은 이 폴리랑 그리고 약간 뭐라 그러냐, 약간 실크의 느낌, 그렇다고 아주 찰랑거리진 않는데요. 보푸는 크게 없을 듯해요. 원단 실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는 5에서 66 반 언니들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로 닫아서 입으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아래는 이렇게 잠그고 이렇게 바지 안으로 쏙 넣어서 이렇게 연출해 봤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리고 요 위에 자켓 입으시거나 하셔도 되고, 요 아이는 원피스 위에, 하얀색 원피스 위에 이렇게 원포인트로 이렇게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나는 그냥 오픈을 하고 싶어 하실 때는 제가 이렇게 오픈해 볼게요. 이렇게 오픈하셔도 돼요. 이렇게 오픈하셔도 느낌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같이 입은 요 티셔츠는 7부 티셔츠입니다. 사이즈가 5에서 77까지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바지 5번 바지, 옆으로도 5번 바지 배기핏이죠. 약간 항아리 배기인데 요 청바지는 5 따로, 66 따로, 77 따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여름에 나시랑 입어도 이쁘고 반팔이랑 입어도 이쁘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